왜 어떤 사람들은 무엇을 해도 잘 될까요? 타고난 재능? 아닙니다. 진짜 비밀은 따로 있어요. 첫 번째 비밀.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본다. 일반인, 실패했어. 역시 난 안 돼. 성공하는 사람, 실패했네. 뭘 배울 수 있을까? 일론 머스크의 로켓도 3번 실패 후 성공했습니다. 실패할 때마다 원인을 분석하고 개선했거든요. 두 번째 비밀. 방해받지 않는 몰입 시간이 있다. 빌 게이츠는 1년에 2번, 일주일 동안 모든 연락을 차단하고 오직 책 읽기와 생각하기만 합니다. 여러분도 하루 30분만이라도 휴대폰을 다른 방에 두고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해보세요. 세 번째 비밀. 자신만의 의미를 찾는다. 성공하는 사람들은 왜 이 일을 하는가? 에 대한 명확한 답이 있어요. 돈이나 인정이 아닌 자신만의 진짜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실패를 배움으로, 몰입 시간 확보, 나만의 의미 찾기. 어떤 비밀이 가장 필요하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